최신 스마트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 스마트모니터m5 M50F LS27FM501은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색감으로 영상 감상과 작업 모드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IPS 패널 탑재로 넓은 시야각과 자연스러운 색 표현이 가능하며 1920x1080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27인치 크기와 얇은 디자인으로 책상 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로 이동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소리도 좋아서 만족도가 높으며 노트북과의 연결이 쉽고 반응 속도도 빨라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 다양한 OTT 서비스와의 호환성으로 엔터테인먼트 활용도 뛰어나며 리모컨 포함으로 조작도 간편합니다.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최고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